용돈을 안 받는다는 가정을 한 거죠. 하지만 저는 엄마한테 용돈을 몇 살까지 받았냐? 서른두 살까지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오십 퍼센트를 더 해야 되는 거죠. 십 년을 더 받으니까. 십 년을 더 받으면은 도대체 얼마인지 계산이 안 되는데, 자, 서른두 살이면은 이거에 오십 퍼센트를 더하면 돼요. 자, 그러면은 자, 이제 배수가 있죠. 몇 살까지냐? 지금 스물한 살인데 용돈 받는 게 저처럼 서른둘로 잡읍시다. 그러면 십 년을 더 해야 돼요. 자, 십 년을 더하면은, 자, 최소로 잡읍시다. 요 천오백을 십 년 더하면은 그냥 일억 오천이에요. 아주 최소로 잡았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노템을 했을 때 삼억 육천이 깨지는 거고요. 깨지는 게 아니지, 들어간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템전을 했다. 템전을 했죠. 템전을 했는데 전화, 저 나이까지 받았으면은, 아, 어, 어, 저 나이까지 받았으면은 칠억 육천이 되네요. 저렴합니다. 사실 별 말썽 안 피우고 한 달 뭐 용돈 정도만 받고 산 거죠.
마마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니에요.
심즈 방송을 한다더니 판수 학살 방송을 하고 있다.
뭐 파스학셀이에요. 자, 템전을 뭐 그렇게 지른 것도 없는데, 참고로 여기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유학을 간다, 무슨 어학 연수를 간다, 조금 비싼 특강을 듣는다, 핸드폰을 아이폰 뭐 뭐시기 아니면 갤럭시 최신폰을 사서 뭐 한, 그죠? 뭐 그런 걸 질러서 나의 생활비가 늘어난다. 그리고 사실 여기서 가장 크게 뺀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뭐를 하면 문제가 되냐면은, 자, 여러분들이 이거를 하면 마이너스 폭이 확대됩니다. 확대돼요. 이거를 하면 마이너스 폭이 상당히 확대돼요. 왜냐? 들어가는 돈이 두 배가 될 수 있어요. 자, 마이너스 폭이 확대를 여러분들은 몸으로 막을 수 있는 거죠. 자, 마이너스 폭이 확대되는 것까지 만약에 계산을 하면은 일 점 오 배를 만약에 넣게 된다. 일 점 오 배수죠. 자, 그럼 일 점 오 배수를 만약에 여기 넣읍시다. 템전을 좀 했는데 나는 마이너스 폭이 좀 있어. 연애를 했어. 그래서 저걸 만약에 일 점 오 배수로 들어가면은, 자, 십일억이 나왔어요. 이거는 미친 짓이죠. 자, 일 점, 그럼, 그럼 연애를 안 하면 되지. 그냥 칠억으로 합시다. 십일억 그럼 이상하네. 칠억으로 하죠. 자, 잠깐 못 본 걸로 하고, 야, 연애를 한다고 해서 그렇게 돈이 많이 들지 않을 수도 있지. 저렴하게 놀면 돼요. 무슨 일 점 오 배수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저렴하게 놀면 되죠. 저렴하게. 뭐 이런 걸 자꾸 저렴하게 놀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전혀 쫄 필요가 없는 거죠. 저렴하게 놀면 되지. 자, 자, 그럼 결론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스물한 살까지 일단 클 때 노템전으로, 노템전으로 무난하게, 무난하게 그냥 아주 적절한 학원 정도만 다니면서 무난하게 다니면은 딱 이억으로 스물한 살까지 졸업을 할 수 있습니다.
저렴하죠. 저렴해요. 아주 저렴해요. 참고로 이억이 마이너스 이억이고요. 자, 저렴합니다. 저렴하게. 근데 만약에 스물한 살부터 돈을 벌어서 자기 앞가림을 하지 않고 나처럼, 어, 누구처럼? 저처럼 서, 에, 세, 센, 센, 샌더 페렌치님 감사합니다.
에스엔드도어 티랭크지 님이 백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용각산 사드세요.
용, 용각산 <laughs> 사오기 감사합니다. 샌더 페렌치 맞나? <coughs> 아니면 저처럼 누구처럼? 슈카처럼 서른두 살까지 용돈을 받으면 아주 저렴하게 삼억 육천만큼 부모님을 빨대를 쪽쪽쪽쪽쪽쪽 빨, 수, 빨 수가 있는 거야. 빨게 되는 거죠. 참고로 여기는 식빵을 먹여 살리기 위한 비용과 그 수많은 피씨방 비용들이 잘 안 들어갔으며 연애 비용이 포함되지 않음을 미리 알려드리는 바입니다. 그쵸? 그게 안 들어갔어요. 만약 여기에 저처럼 식주머니 같은 게 달려서 추가 요금이 발생한 경우에는 저 삼자가 앞이 바뀌는 기적을 발생할 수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은 저처럼 쓰레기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아닐 거예요. 여러분들은 아마 스물한 살일 겁니다. 스물두 살부터는 돈을 벌 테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억에 졸업을 할 수 있습니다. 아, 훌륭하죠. 훌륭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하지만 여러분들이 조금 템을 질러서, 그죠? 사립 유치원 템을 좀 바르고, 자, 이쯤에서 잠깐 제가 잠깐 보여드리, 보여드리면, 어우, 야, 잠깐 보셨나요, 여러분? 어우, 야, 어우, 깜짝아. 야, 잠깐 보셨죠, 여러분? 못 본 걸로 합시다. 못 봤어요? 잠깐? 잠깐 못 봤어요? 어우, 야, 야, 어우, 야, 저, 어우, 깜짝아. 야, 깜짝깜짝 놀래네. 심장이 두근두근 한다, 저 킬 때마다. 야, 어우, 야, 야, 자, 아니, 못 봤, 그냥, 야, 방송에 집중을 합시다, 방송에. 못 본 걸로 하고. 어우, 야, 깜짝아. 저거 뭐 저렇게 바뀌니? <laughs> 어우, 나도 지금 봤어. 깜짝 놀랐네. 근데 그랬고요. 여러분들이 단지, 아이고, 여기 아니다. 여러분들이 단지 템을 좀 두르면은 가격이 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해봅시다. 나는 우리 애를, 우리 애를 절대로 이런 사립초나 영어 유치원 다니는 안 보낼 거야. 자, 여러분 이걸 누가 결정합니까? 보내는 거를 여러분이 결정한다고 생각, 생각하시면 안 되죠. 오산이죠. 누가 결정해요? 내무부 장관님이 결정하시죠. 결정합니다, 여러분. 어? 오빠 그런 것도 못 보내줘? 능력 안 돼? 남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예요? 무능력. 어? 그 정도 안 돼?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 이런 거 싫어해요.
어? 제일 싫어하는 게 뭐예요? 옆집 친구, 부인, 친구, 남편이죠. 줄임말로 뭡니까? 부친남. 그죠? 야, 부친남은 옆집에 보니까 애들을 다 보내더라. 우리 애들은 안 보내네? 자, 이런 말 나오면은 흔들려요. 갑자기 흔들려. 자기도 모르게 지르게 되죠. 여러분들 이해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게임할 때 마음은 항상 나는 노템전으로 할 거야 라고 하지만 옆놈이 갑자기 현질을 해서 나를 칼로 쑤시기 시작하면은 열이 받죠. 어? 같이 롤을 시작했는데 저 새끼는 시작하자마자 신발을 신고 이상한 무기 창을 들고 내 뒤통수를 후려 갈기기 시작하면 야이 X 이러면서 지르잖아요. 자, 여러분 하스스톤을 생각해봐요. 여러분들은 기본 카드를 내고 있었는데 저 양심 없는 새끼가 전설을 내더니 갑자기 삼삼으로 튀어나와서 나에게 돌진을 받고, 그죠? 무슨 무슨 뭐 불의 세례로 이러면서 나와서 데미지 팔짜리를 나의 명치에 찍어 누르기 시작하면 자기도 모르게 지르게 됩니다. 지르게 돼요. 어, 야, 하스스톤은 열받으면 안 하면 되지. 이건 지금 무슨 게임입니까? 이건 여러분들 인생 게임이죠. 안 하기 힘들어요. 여기서 안 하기 힘들거든. <clears throat> 목소리 에코가 있어? 안 하기 힘듭니다. 안 하기 힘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템을 조금 지르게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템을 지르면은 여기서 여기
예비검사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들이 학원 다니 스무 살에 행시 합격하면요 훌륭하신 거죠.
아들이 학원도 안 다니고 스무 살에 행시 합격하면.
야, 스무 살에 행시 합격하고 아들이 학원도 안 다니고 하면은 훌륭한 겁니다. 그런 분들은 따로 짜시면 되고요. 따로 짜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은 보통 요 사이에 어디에 있게 됩니다. 이 노템은 힘들거든. 어, 노템은 힘들어. 물론 이건 이렇게 풀템은 쉽지 않은데 풀템은 여기에 일 점 오 배를 더해야 되잖아요. 풀템은 쉽지 않지만 노템은 쉽지 않다. 그럼 여기서 자, 이 사이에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사이에 있는 거죠. 여러분들은 아주 값비싸게 크신 훌륭한 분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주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여러분들이 결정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결정하기 쉽지 않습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결정하면은 집안에 싸움이 나고 분란이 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사실 여기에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뺐어요. 막상 키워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줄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게 늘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늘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이거 줄이기 아주 어려워요. 쉽지 않아. 이거 왜냐면은 인생의 기본적인 어떤 뭐랄까 베이스 카드거든. 하스스톤을 베이스 카드 아무것도 안 사고 완전 맨땅에서 시작하면은 개고생하는 거죠. 기본적으로 이 정도 비용은 깔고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깔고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coughs> 깔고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럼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이 스물한 살 또는 스물두 살 때까지의 그 인생 게임 플랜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 이렇게 사신 거예요. 이거 방송 보시는 분은 최소 십 대가 없으신 한 이 사이 어딘가에 있으실 가능성이 높은 거죠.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이 꿈이 애가 다둥이잖아. 그죠? 그럼 돈이 마구 올라가는 거죠. 이거는 지금 뭡니까? 한 명당입니다. 한 명당. 한 명당. 둘이면 곱하기 이, 셋이면 곱하기 삼이죠. 가장 중요한 거 안 넣었죠. 곱하기를 안 한 거예요, 아직. 곱하기를 안 한 숫자인데 곱하기를 하면은 제가 나쁜 놈으로 보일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진 않겠어요. 그리고 사실은 많은 게 빠졌어요. 뭐가 빠졌냐? 여러분들 만약에 맞벌이를 하게 되면 뭐가 필요하냐면요. 애기, 아기들 등원 도우미 이런 게 필요하고요. 사실은 뭐가 필요하냐면은 자, 뭐 집, 집안일 도와주시는 뭐 청소하고 이러시는 분들이 가끔 오게 돼요.
예비검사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잠깐. 우리가 결혼을 한다고요? 와, 행복해하다.
그걸 안 할 경우에 뭐가 내려가냐면은 와이프 감정 수치가 굉장히 내려가게 됩니다. 와이프 컨디션이 하하를 기록하고 와이프님께서 성질을 내시죠. 자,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갑자기 여러분들 만족도가 쾌적도가 급격히 하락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여기다 등원 도우미, 또 옛날 표현으로는 파출부인데 요즘에 뭐 집안일 도우미 이런 분들을 마구 좀 발라드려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발라드리지 않으면은 그분의 로얄티가 마구 내려가고 성질이 올라가면서 여러분들의 평온한 마음이 흔들리게 돼서 슈카 방송을 보러 오기도 힘들어요. 제 방송을 보라 그랬는데 보려고 그랬는데 뒤에서 어, 와이프가 청소도 안 한다는 둥, 뭐 설거지는 안 한다는 둥, 뭐 애도 안 본다는 둥, 그딴 거 보면 돈이 나온다는 둥 이런 소리를 하고 있어요. 그럼 마음 편히 이거 보게 됩니까? 어? 그리고 이걸 보다가 갑자기 오더니 와이프가 아니 그거 보란 말이지, 남들은 이런 걸 보낸다는데 뭐 이런 말을 하고 있으면 여러분들의 평온한 가정생활이 흔들리는 거죠. 그래서 적당히 발라드리는 게 필요한데 그런 것까지 하면 좀 암울하잖아요. 그거는 그 다음부터 여러분들이 템을 어디까지 바를지는 여러분들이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건들은 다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기분 나쁜 거는 빼자고요. 그런 기분 나쁜 거는 뭐 하려고 뺍니까? 그죠? 뭐 하려고 놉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애기 숫자 배수인데 넣지 않고 그런 것들은 다 빼고 다 빼고 계산해서 한 명당 이 정도가 들어가는 겁니다.
제숙짱짱맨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 정도가 들어가는 거예요.
공머장님은 와이프분 꼼짝도 문제 없잖아.
자, 그다음에 템을 바르면 이 정도인데 여기에 뭐를 뺐다고요? 이거를 뺐습니다. 여러분 뺀 거를 표시해 드릴게요. 이거를 뺐고요. 이거를 뺐고
마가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도우미, 예, <laughs> 왕관님 감사합니다.
아저씨 텐전에 보탬이 되고 싶어요.
저런 집안일이나 뭐, 뭐 등원, 도우미 이런 것도 여러분들 빼야 돼요. 물론 와이프님 이걸 할 present류 이런 것도 뺐습니다. 몇 살까지도 뺀 거예요. 뺀 게 너무 많지. 이것도 뺐고요. 연애폭도 뺐고요. 이것도 빼고 애기 숫자도 한 명으로 잡은 거죠. 자, 그랬을 때 요게 나왔습니다. 음, 훌륭하네요. 자, 여기다 곱하기를 이 노란색을 알아서 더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의 그 스물한 살 때까지 그 커온 마이너스가 나옵니다. 자, 물론 병원도 잘 안 가는 건강하고 튼튼한 애인 거죠. 문제도 일으킨 게 없는 거예요. 별로 안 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노래도 있어요. 옛날 노래. 산다는 건 좋은 거지. 수지 맞는 장사전수. 노래 기억납니까 여러분? 노래 한번 틀어드릴까요? 산다는 건 좋은 거지. 수지 맞는 장사전수. 그죠? 옷 한 벌을 벌었다고 그분은 얘기하셨지만 사실은 옷 한 벌보다 여러분은 더 벌었어요. 얼마를 벌었습니까? 이억을 벌었어요, 여러분. 야, 마이너스 이억은 내가 마이너스 이억이 아니라 우리 부모님이 나한테 준 거니까 나는 이억을 벌은 거죠.
지스짱 짱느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나 사회생활 시작부터 이억 벌었잖아.
조금 템을 둘렀으면 육억을 벌은 겁니다. 많이 번 거예요. 노래 가사를 사실 수정을 해야 돼요. 산다는 건 좋은 거지. 왜냐? 이억 플러스 옷 한 벌을 벌었잖소라는 거죠. 훌륭한 겁니다, 여러분. <coughs> 자, 그리고 여러분들은 앞으로 이제 여기서 시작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이제 결혼을 하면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뭐를 뺐어요? 사실 또 여러분들이 이거 뺐죠. 여러분들이 하게 되면 여러분들 이걸 다 여러분들이 벌어서 메꿀 수 있을 거리라고 생각하면은 상당히 쉽지 않을 거예요. 게다가 딸이면 뭐 그나마 좀 나은데 우리나라에서는 여러분들 뭘 사야 돼요? 이런 거, 이런 거 다 뺐죠. 여러분들이 아, 아들이 둘인 식 모시기님에 따르면은 그분은 이걸 몇 개 사야 돼요? 이거 이렇거든요. 이거 뺐어요 지금. 자, 이걸 뺀 겁니다. 애들한테 들어가는 비용 요런 거 제했죠. 자, 하지만 이런 것까지 넣으면 너무 기분이 안 좋으니까 이것도 제하도록 합시다.
우울한 프라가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양가 부모님 용돈 높았다.
양가 부모님 용돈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서른두 살까지 돈 받았는데 용돈을 주게 되면 이거는 어우 야 끔찍하죠. 도대체 얼마가 나갈지. 아니, 그런 거는 그냥 안 드린다고 가정을 합시다. 안 드린다고 가정을 하고요. 자, 이 정도 그냥, 그냥 난 받았다 이렇게 가정하는 거죠. 그것까지 드리면은 여러분 지금 당장엔 우리 엄마 우리 아빠 같지만 나중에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은 우리 엄마 우리 아빠 말고 저기 내무부 장관님 엄마 내무부 장관님 아빠도 생겨요. 곱하기가 사죠. 곱하기가 사예요. 여러분 챙겨야 될 그 생일이 몇 번 있다고? 다섯 번 있습니다. 왜냐? 내무부 장관님과 내무부 장관님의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여러분들 혼자 있을 때는 여러분 엄마 아빠 생각이 안 챙기죠?
내무부 장관이 생기면 그분이 챙겨요. 그러면 챙겨야 될 결혼만, 야, 챙겨야 될 생일만 다섯 개예요. 다섯 개. 뭘 더 챙겨야 돼 사실은? 결혼 기념일 뭐 이딴 거 챙겨야 돼요. 그리고 사실은 이게, 이게 태어나면은 이런 게 있으면 뭘 챙겨야 돼요? 얘네들 생일도 챙겨야 돼요. 그럼 도대체 매달 뭐가 없는 달이 없죠. 매가, 매달 뭐가 없는 달이 없어요. 그런 거 하나도 안 더했죠. 그래서 최소한으로 잡아서 요 정도가 들어갑니다. 또 요런 게 들어갈 때 사실은 애기들이 좀 있으면 뭐가 생기냐? 무슨 이상한 날들이 와. 크리스마스라는 둥, 뭐 그죠? 어린이날이라는 둥, 뭐 애들이 놀러 가고 싶다고 뭐 무슨 무슨 베이 무슨 뭐 이런 데 가야 된다는 둥, 무슨 랜드를 가야 된다는 둥, 뭐 그런 거 있어요. 뭐 그리고 요즘에 뭐 무슨 뭐 랜드에 가서 맛집이 있다고 맛집에 가서 검색해 보면은 일 인분에 한 이만 육천 원, 막 이만 삼천 원 그래요. 여러분들 혼자 먹을 때는 이만 삼천 원이지 애 둘이면은 곱하기 사거든요. 한 십만 원 들어요. 여행 갈 때, 야, 여행 갈 때도 혼자 가면 혼자 가거나 뭐 여자친구하고 가면은 곱하기 이죠. 나중엔 곱하기 사예요. 자, 하여튼 여기까지입니다. 뭐 더 이상 말해봐야 기분만 안 좋으니까 뭐 그런 얘기를 뭐 하려고 하겠어요. 여러분들의 인생의 시작은 일단 요 정도로 시작을 하고 재무 설계를 시작하면 되는 겁니다. 자, 재무 설계는 이 정도 시작하면 되고요. 일 차 재무 설계가 끝났습니다. 일 차 재무 설계. 어우야, 어우야, 깜짝아. 어우, 잠깐 보세요. 어우야, 어, 어우, 약간 구백오십이었던 것 같은데.
즉 장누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어우야, 어, 기분 다운됐다고. 아, 기분 좋아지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분 좋아지는 거.
나 기분 다운됐어.
어우야, 일 차 재무 설계가 끝났고요. 자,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살아온 거잖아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살아왔잖아요, 여기까지. 저는 어디까지 살았냐면은 서른둘이니까 저는 이거죠. 저의 인생은 저는 템을 그렇게 많이 발랐는지 기억이 안 나. 어, 저에게 불리한 건 기억이 안 나죠. 하지만은 서른두 살까지는 맞으니까 저는 요 정도의 비용으로, 요 정도의 비용으로 어, 이렇게 생활을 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서른두 살까지 성공을 한 거죠. 템을 좀 바른 분은 서른두 살까지 안 오고 스물한 살까지에 이거였던 거예요. 저는 엄청 돈을 아낀 거죠. 효자입니다. 효자. 도대체 얼마나 아낀 거야? 여기서 요걸 빼니까, 야, 준아재 너는 왜 보내?
준아재 님이 쉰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이렇게 흥미진진하게 방송을 본 적이 없었는데.
넌 뭐냐? 밥 사란 거냐? 밥 사라고 저렇게 주장을 하고 있죠. 알겠습니다. 밥을 사드릴게요. 쟤는 왜 보내는 거지? 야, 이거 수수료 나간다? 하여튼 여기서 여기면은 이억 칠천 정도 돈을 아낀 겁니다. 효자죠, 효자. 그리고 저는 참고로 이거 뭐야, 이거 대학도 국립대를 나와서 돈을 조금 더 아꼈어요. 연애는 했구나. 아, 식주머니를 달고 있었네? 그럼 별로 아낀 게 없네요. 주머니가 있었기 때문에 아낀 게 별로 없네요. 생각해보니까 뭐 별로 효도는 안 한 걸로. 하여튼 그렇습니다. 별로 아, 생각해보니까 효도 안 했네. 자, 그럼 그러면 끄고요. 기분 나쁜 거는 끄고 그럼 다시 가봅시다.
다시. 자, 그러면은 그런 암울한 것만 있냐? 암울하지는 않죠. 여러분들 일단 여러분들 재무설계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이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왜 돈을 벌었는지를 보면 되겠습니다. 비토리님 안녕하세요. 돈을 벌, 벌었으면 되겠습니다. 자, 자 이겁니다. 잠깐만요. 자, 어, 어, 자, 저 그 정도밖에 돈이 안 드는 거죠. 자, 자, 그렇지만 괜찮다. 식주머니는 괜찮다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본격적인 재무설계 들어가기 전에 기본적인 상식을 깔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우리 많은 아버님 어머님들이 돈을 버신 방법을 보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자 살고 싶어하는 곳은 하우스는 여기 만원 단위니까 요 정도예요. 요게 얼마냐면은 오억이죠. 요 정도의 집 정도에 보통 살고 싶어해요. 자, 여러분들은 아까도 말했지만 여기까지 오기까지 얼마가 들었어요? 마이너스 이억에서 아 예. 마이너스 이억에서 얼마가 들었습니까? 마이너스 육억 정도가 들었습니다. 물론 여기가 애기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 명이라는 가격이죠. 이런저런 가정이 아까 보신 가정들이 다 들어간 거죠. 자, 이 정도에 들었는데, 자, 이제 막상 재무설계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어쨌건 살 곳이 필요하다. 자, 그리고 이 정도입니다. 자, 이 정도의 집에서 일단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죠. 이거는 누가 정한다고요? 여러분들이 정합니까? 아니죠. 이분이 기분이 상당히 괜찮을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커버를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이거를 만약에 이거를 만약에 나는 이 정도에 아이고 나는 이 정도에 살 수 있다. 이 정도면은 어, 서울에서는 거의 뭐랄까 원룸 플러스 알파 정도 되는 거죠. 이 정도는. 너 나랑 같이 원룸 플러스 알파에서 애 키우면서 살자 그러면은 갑자기 내무부 장관님의 기분이 마이너스 오십 정도 들어갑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이 상당히 험난한 거죠. 험난한 겁니다. 여기서부터는 기분이 마이너스 오십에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특수 스킬이 발동이 돼요. 여기서부터는 또 이런 게 생기고, 그죠? 갑자기 상당히 뭐랄까 헤어 뭐 이런 단어들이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상당히 그 편안한 삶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하기 때문에 요 정도는 좀 힘듭니다. 요 정도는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타협을 해서 요 정도에서 시작을 하겠다. 아, 그러면은 가능할 수도 있어요. 가능할 수도 있는데 상당한 고난이 있겠죠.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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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아, 도대체 머릿속에 뭐가 들은 거야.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자, 하지만 보통은
예비검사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엘에이치 전세임대 가능합니다.
엘에이치 전세임대 신혼부부 이자 이 퍼센트이십니다.
예, 가능합니다. 더 좋은 방법이 얼마인지 많아요. 이건 보, 노멀 피플 정도의 눈높이에서 보는 거예요. 눈높이에서, 눈높이에서, 눈높이에서. 하지만 여러분들이 대부분 처음 결혼하게, 아니, 처음 집을 사게 되시면 요 정도를 바랄 가능성이 높아요. 미니멈은 이 정도고 바랄 게. 맥시멈은 어디냐? 없죠. 맥시멈은 없어요. 맥시멈은 뭐 이 정도 될 수도 있어. 공이 하나 많구나. 왜냐? 그분들은 바라는 게 맥시멈을 여러분들이 너무 무시하면 안 돼요. 맥시멈은 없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데 맥시멈은 생각하지 맙시다. 음, 난 이 정도면 충분하다는 건 잘 없어요. 점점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여기 사이인데, 물론 이걸 좀 더 높일 수만 있지만 좀 높이면 얼마나 여러분들이 기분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에서 시작을 합시다. 자, 이 정도에서 시작을 하고요. 자, 그러면은 봅시다. <coughs> 자, 이게 몇 년이냐면은 쫙 재보면은, 아, 옆에다 숫자를 넣어줘야 되는구나. 자, 이거를 몇 살에 샀다고 칠까요? 예, 여러분 숫자를 넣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서른한 살에 샀다고 칩시다. 그래, 뭐 서른한 살이면 사겠지. 그쵸? 제가 이것까지 넣어서 한 번에 보여드릴게요. 이거 숫자를 안 넣었네. 깜빡하고. 자, 이거 다시 합시다. 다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보시죠. 자, 여러분들은 이런 집을 몇 살에 장만했다? <clears throat> 당연히 이 정도에 장만을 하게 되는 거죠. 이 정도에 장만을 해서 보통 한 이십 년, <clears throat> 이십 년 갚잖아요. 보통 이십 년, 뭐 십구, 십오 년, 이십 년 정도, 삼십 년도 있지만, 자, 그렇게 해서 오십 살까지 갚았다고 칩시다. 자, 가정입니다. 가정. 가정이죠. 어? 가정의 평안을 위해서 가정은 좀 낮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이때 결혼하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이때 결혼해도 굉장히, 물론 그 여러분들 그 상대될 분이 이쪽 근처에 있으면 행복하겠지만 상당히 여러분들 힘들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서 <clears throat> 요 정도 나이에 집을 짓는데, 자, 성공을 했다고 생각합시다. 자, 성공을 했어요. 자, 집값 상승률을 하겠죠. 자, 상승률은, 아, 준아재님 왜요? 적절한 가정을 하는 거예요. 아니, 제 얘기를 하는 거니까. 참고로, 참고로 제가 이런 겁니다. 저는 어떤 사람이냐면요, 무직자가 아니고요, 무집자죠. 무집자. 저는 무집자입니다. 무직은 아니지만 무집자다. 굉장히 무집자이기 때문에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무집자. 자, 무집자의 입장에서 그냥 뭐 상상을 하는 거죠. 상상을. 자, 무집자의 입장에서 상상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집값 상승률을 봐야죠. 자, 집값이 여러분들이 최소한 상승률을 봤습니다. 이게 무슨 상승률입니까? 사실은 우리나라 물가 상승률이에요. 물가 상승률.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 이분은 이분보다 조금 높아요. 일반 우리나라의 경우에 조금씩 높았어요. 하지만 이거를 높게 설정하면 여러분들이 기분이 안 좋아지겠죠. 기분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이 정도로 잡았습니다. 굉장히 참 무난하게 잡은 거죠. 아주 무난합니다. 집값 살 때 대출은 사십 퍼센트를 했어요. 자, 그러면은 이억을 대출하고 삼억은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거죠. 몇 살에? 서른한 살에 삼억 정도의 자산으로 집을 지르신 겁니다. 집을 지르신 거죠. 자, 대출이자는 한 사 퍼센트 잡고요. 그 당시에 은행이자는 삼 퍼센트를 잡은 겁니다. 아주 무난한 가정이죠. 아주 무난한 가정이에요. 물론 이게 좀 마음에 안 든다고 여기다가 나는 대출을 육십 퍼센트를 할 거야 라고 할 수 있지만은 여러분들 엘티브이 들어보셨습니까? 디티아이? 엘티브이가 뭐예요? 엘티브이? Loan to value죠. Loan to value. Loan to value가 뭐냐면은 value가 집값의 value예요. Loan은 빌려주는 거죠. 집값 가치에 따라서 돈을 빌려주는 결정을 하는데 보통은 이게 loan to value 엘티브이 비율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여러분들 신용이 높다 그래도 max가 이 정도일 겁니다. 디티아이도 있어요. 디티아이는 뭡니까? Debt to income이죠. 여러분들 수입에 비례해서 debt을 그러니까 빌려주는 거를 결정하겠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돈을 많이 버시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이 정도는 그냥 대출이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엘티브이나 <clears throat> 디티아이는 잊어버리시고 그냥 잊어버리시고 천 편한 마음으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물론 여기를 max로 max로 가겠다라고 뭐 하시면은 뭐 아예 이런저런 조건으로 아예 그냥 이렇게 가겠다라고 가정하시면 그런 계획을 짜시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아주 무난하게 보통 삼억 정도 들고 있으니까 이억, 이억, <coughs> 이억을 빌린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쉬운 가정이죠. 쉬운 가정. 자, 그럼 이제 가정이 끝났습니다. 자, 가정이 끝났어요. 자, 봅시다. 그러면 여러분들 서른한 살부터 오십 살, 오십 살, 좀 한 칸 더 만들어야 돼. 귀찮아요. 오십 살까지. 자, 집값이 물가 상승률만큼 매년 오르고 있습니다. 자, 집값이 한 이십 년 동안, 십구 년 동안 물가 상승률만큼 올라서 얼마가 올랐습니까? 대충 이억이 올랐죠. 대충 이억이 올랐어요. 오억짜리 집이 칠억이 되는 건 여러분 너무 수강주세요.
제습짱짱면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수강 취소할게요.
여러분들 참고로, 검님 감사합니다.
건방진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재색짱짱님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참고로 아직 본격 재무 설계는 시작 안 했어요.
오늘 우울증 자괴감 발생 방송인가요? 힘드네요.
제가 말한 일, 요게 이거든요. 이거는 지금 기초를 깔고 있는 거예요. 일은 여러분들이 거기까지 가는데 들어가는 비용이자 여러분들이 애를 낳았을 경우, 애기를 낳았을 경우에 들어가는 비용을 가정한 거고요. 그 가정은 여기 있는 거죠. 여기 있는 거고요. 자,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가장 큰 여러분들의 중간에 있을 이런 요런 게 발생할 경우에를 또 만들어 주는 겁니다. 이거는 기초 레벨 일. 자, 엘브이 원. 자, 지금 하는 건 뭡니까? 엘브이 투. 사실은 본격적인 그 재무 설계는 엘브이 쓰리에서 하는 거죠. 자, 엘브이 원에서 이 정도 됐으니까 아, 한 명당 곱하기는 마음대로 하시고요. 자, 레벨 투로 가고 있습니다. 레벨 투는 일단 이런 거를 제외하고 얼마를 들고 있다, 여러분들? 여기서 자, 이거 얼마를 들고 있냐면은 이거 곱하기 가로 열고 일 마이너스 기타 사용자 이백 명 감사합니다.
기타 사용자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엑셀로 학습되는 방송.
여러분들을 아이고 퍼센트가 아니라 컴마죠. 여러분들이 이 정도를 지금 들고 이 정도를 들고 시작하시는 겁니다. 들고 시작. <coughs> 좋구요. 좋구요. 자, 훈훈합니다. 좋구요. 자, 이 정도를 들고 여기서 시작을 하는 거죠. 자, 자, 집값이 그래서 여러분들 서른한 살에서 마흔아홉 살에 이 퍼센트씩 올랐으면 이억 정도가 오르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집값이 막 미친 듯이 오르는 것 같다. 왜 그런지 보겠습니다. 집값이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보는 집값은 보통 저걸 보는 게 아니죠. 뭘 보냐면 요 정도 되는 집값을 보죠. 그리고 보통 상승률이 이 정도 되죠. 그쵸? 보통 우리가 보는 거는 십억짜리 집이고 한 사 퍼센트 정도 오르는 경우가 우리나라에서 많았죠. 자, 그러면 십억짜리가 얼마가 됐습니까? 얼마가 됐어요? 이십억이 됐죠. 별로 안 오른 것 같은데 십억이 올랐어요. 자, 여러분들 이십 년 동안 십억을 벌려면 연봉 오천으로 한 푼도 안 쓰고 다 모았을 때 이 정도 버는 거예요. 어떤 분은 이걸 사서 무리해서라도 사서 이 정도를 벌었으면은 십억을 번 건데, 그럼 여러분들은 뼈 빠지게 노력을 해서 단 하나도 안 쓰고 모았을 때 그분하고 더 차이가 벌어지는 거죠. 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별로 안 오른 것 같지만 겨우 이 정도 올라. 일 년에 사 퍼센트면 여러분 그렇게 많이 오른 건 아니에요. 그냥 일반 물가 상승률이 이 퍼센트지 않습니까? 이 퍼센트. 그리고 불과 이 퍼센트 된 것도 얼마 안 돼요. 옛날에 불